안녕하세요. 김태욱입니다. 우리나라의 보험 사기 적발 금액이 매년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왜 보험 사기 적발 금액이 증가할까요? 네, 그만큼 처벌이 약하거나 없는 거죠. 이 보험 사기가 늘어나면 이 보험 사기로 사기꾼들이 이득을 취하겠죠. 그럼 그 재원은 어디서 나올까요? 이것은 우리 시민들 호주머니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눈먼 돈이 되는 것이죠. 이런 보험 사기를 감독하고 적발해야 될 금융감독원에서 이런 공문을 보냈습니다. 이 공문은요, 허위 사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또 보험 사기를 적발해야 될 금융감독원에서 통영경찰서 같은 그런 국가기관이랑 짜고 보험 사기를 덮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금융감독원에서 보낸 이 공문은요, 작년 10월 달에 이렇게 발부되고 발송된 공문서인데요. 여기 이제 이쪽에 보시면 피신청인 2인은 DB보험사에 가입 중인 피보험자, 그러니까 정씨, 저희 22년 10월 15일 통영시 노을전망대에서 있었던 그 산타페차 그 앞에 길을 막고 주정차 중이어서 이 차가 사고를 유발하는데 과실을 제공했죠. 앞에 굴곡로 경사로 그 위험한 길에 도로폭 4m밖에 안 되는 길에 차를 막고 주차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차가 과실을 제공했습니다. 이 차는 사실 피해 차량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차가 사고가 난 날 저희들에게 차량 수리비 등을 요구했어요. 그때 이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저희 차 책임인 줄 알았습니다. 속았습니다. 물론 그게 속았든 어떻게 됐든 돈이 지급이 됐죠. 이 사람이 달라고 하는 만큼을 다 지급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그 돈을 10월 15일 날 요구한 돈을 다 받고서도 그날 10월 15일 날 또 DB보험사에 그 보험금 청구를 위해서 사고 신고를 했어요.
그래서 이중으로 배상을 받으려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11월 17일 날 보험금을 받았습니다. 통영경찰서에서 그렇게 받게끔 보험 사기를 치게끔 해줬어요. 보험회사에서 이미 배상을 받은 것을 고지를 받았다면 DB보험사에서 또 중복 배상을 해주겠습니까? 만약 그랬다면 보험회사가 통영경찰서랑 짜고 같이 한 것이죠. 근데 제가 확인한 바로는 보험회사는 통영경찰서에서 그렇게 단독사고로 고지를 해줬기 때문에 이 정씨차가 단독사고로 자기가 자기 차를 가해한 것으로 해서 보험 처리를 해갖고 자기 차량 손해로 배상을 해줬다는 거죠. 또 저희한테 받은 것을 모르고 해준 거죠. 그러니까 이중으로 배상을 받은 것입니다. 이 차가 저희한테 10월 15일 날 돈을 받고도 뭐 여기에 보면 그런 손해에 미치지 못하여서 먼저 이렇게 담보를 통해서 보험금을 청구한 것으로 확인이 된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새빨간 거짓말이고요. 이 차가 저희한테 10월 15일 날 돈을 받으면서 이렇게 돈을 받았습니다. 저희가 돈을 깨끗하게 달래는 만큼을 줬고, 또 이제 이 차가 이 돈을 받고요. 그날로 보험금 청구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중 배상을 받으려고 그런 거죠. 며칠 후에 그런 게 아니라 그날 보험 신고를 해서 통영경찰서와 함께 이렇게 보험금을 11월 17일, 18일 날 그냥 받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금융감독원에서는 문제가 없다. 왜 문제가 없냐면 돈을 갖다가 저희한테 받은 것을 반환하려고 했다. 이런 거죠. 언제? 이 1년이나 지나서, 1년이나 지난 다음에 이게 이제 금융감독원에 보험사기 신고가 들어가고, 그러니까 1년 지나서 이게 문제가 불거지자 통영경찰서랑 짜고 이런 짓을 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금융감독원에서 통영경찰서를 통해서 뭘 확인했다 이런 말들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내가 금융감독원에 여러 가지 자료를 보냈습니다. 자세한 자료를. 하나는 여기 보시면 이쪽 위에 아반떼차, 여기 보면 과실이 없대요, 아반떼 차가. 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앞지르기 사고를 유발한 차입니다. 제가 모든 자료를 다 보냈어요. 운전자 바꿔치기 한 것도 보냈습니다. 이 사람들도 보험사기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운전은 여자 권 씨가 했는데 남자 최 씨를 운전자 바꿔치기를 해서 최 씨 보험회사, DB보험사에 단독사고 처리를 했어요. 사고 일자도 바꿨습니다. 사고 일자가 10월 15일인데 1월달 이전 1월 28일 사고로 바꿨어요. 여기 보험사기죄가 있습니다. 저희한테 돈을 받고 700만 원 받았어요, 이날. 그리고 또 돈을 갖다가 사고 날짜를 바꿔서 운전자를 바꿔서 DB보험사로 또 청구해서 또 단독 사고 처리를 받았고, 이 차나 이 차나 통영경찰서가 너무 잘 알죠. 저희한테 돈을 받은 걸. 그런데 저희한테 보험 사기죄를 숨기기 위해서 전화 통화를 하지 못하도록 했어요. 이 사람이 실토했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 사람과 <clears throat> 이렇게 통화를 <clears throat> 문자를 나눴던 건 22년 10월 19일 20일 날로 끝이에요. 이 사람이 전화를 두절했습니다. 차단했어요. 여기 보세요. 저는 뭐 돈을 이쪽 산타페 차 측에서 더 많이 달라고 계속 금액을 높여서 이렇게 자꾸 협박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일단 블랙박스를 좀 보여달라고 했고요. 차량 수리비가 나오면 또 돈을 갖다가 수리비를 안 주면 또 그런 말을 해요. 수리비를 안 주면 병원을 가야 된다는 거죠. 아니, 수리비를 달라는 만큼 다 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닌 것 같은데, 뭐 몇백만 원씩 또 달라고 또 달라고 한다고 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차량 수리를 받아라. 또 병원비도 걱정하지 마라. 하지만 그건 내가 확인하고 주겠다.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연락을 끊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20일 날 보내고, 그리고 이 사람이 차량 수리비만 말씀드린 건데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고 뭐 전화를 차단을 시켰어요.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11월, 12월 제가 다 보낸 거예요. 그 사람한테. 아무 해답도 없고 전화를 몇 달 동안 차단을 했었어요. 23년 8월 달까지는 그렇게 차단을 해서 1년 가까이 차단을 했습니다.
이 사람이 저희한테 받은 돈을 돌려줄 마음도 없었고요. 1년 가까이 연락도 한번 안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23년 8월 달에 금융감독원에서 조사가 시작되니까 통영경찰서랑 짰다고 생각합니다. 이 돈을 돌려주려고 했다는 거죠. 이중으로 받은 건 보험 사기가 확실하니까. 이 돈을 돌려주려고 그랬는데 제가 안 받았다는 거죠. 은행 계좌를 안 보냈다는 거죠. 근데 이 중간에 이 사람이 은행 계좌를 달라고 한 말도 없고요. 제가 또 먼저 이렇게 전화를 끊거나 차단한 적이 없습니다. 이 상대방이 차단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23년 8월 11일 날 이 사람이 차단을 해제하고 전화를 이렇게 문자를 보냈어요. 안녕하세요. 뭐 산타페 차주입니다. 보험 처리가 된다 그래서 돈을 돌려주겠다. 계좌번호를 달라고. 이때 처음 말한 겁니다. 1년이 다 돼서. 보험 사기 조사가 시작된 다음에 이렇게 돈을 돌려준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전화 차단을 이렇게 하고 여러 가지 거짓말을 했다고 제가 말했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전화 차단은 경찰관들이 그렇게 시켜서 한 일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통영경찰서에 전화 차단을 하게 하고 그렇게 시키고 보험금을 사기 보험금을 받게끔 해준 것입니다. 제3자로 하여금 보험 사기 그 보험 사기를 칠 수 있도록 통영경찰서가 그렇게 다 편리를 봐준 거예요. 그 돈을 나눠 가졌는지 어떻게 했는지 저는 모르겠지만 통영경찰서가 보험 사기죄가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감독원은 정신 차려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얼마나 많은 시민들의 그런 보험료를 사기 보험금으로 이런 공공기관들이랑 짜고 보험 사기꾼들이랑 짜고 이렇게 지출하게 하는 것입니까? 금융감독원에 이 공문서를 보낸 공무원을 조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금융감독원 똑바로 하세요. 똑바로 하십시오. 금융감독원이 보험 사기를 감독해야지. 그런 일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해야지. 자세한 증거자료를 다 제공했는데 운전자 바꿔치기도 눈 감아주고 보험 사기도 눈 감아주고 아무 일도 없다고 무슨 민사 분쟁을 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하면 아니 되는 것이죠. 이 문제는 제가 더 할 말이 있습니다. 이 정도로 오늘 끝내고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